네, 안녕하세요. 찐팀장입니다. 여러분, 어느새 유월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유월은 뭐 특별하게 테마가 없고 좀 심심한 장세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신규 상장주가 두 개나 있었는데요. 또 얘네들이 아, 수급을 다 이렇게 좀 가져갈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마침 오늘도 금요일이라 오늘도 생각보다 좀 난이도가 조금 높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소-, 소룩스 좀 관련해서요. 물론 장중에 있긴 하지만 최근의 흐름이 어땠어요, 여러분? 그동안 바닥을 좀 다져온 이후에 오월, 유월 특히 이렇게 집중적으로 오름세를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유월 십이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잠시 횡보하는가 싶더니 쭉 내려왔죠. 다시 V자 반등을 나와주는 가운데 올라가는가 싶었는데 다시 좀 주춤하면서 현재 여러분 거래 정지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 소룩스가 워낙 이슈가 좀 많이 나와주고 있고 또 이 흐름 그대로 가져와 준다면 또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실리면서 많은 매수세도 몰리고 있고 또 지금 시장에서는 더욱더 관심과 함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 좀 빠르게 켜게 되었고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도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소룩스의 가장 큰 이슈가 뭐겠어요? 바로 신약과 관련된 이 임상이 과연 어느 선까지 계속적으로 순항을 할 것이냐, 또 언제까지 더 크게 오를 것이냐, 사실 이 부분이거든요. 지금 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리바이오, 아리바이오 경영권 손바뀜에 주가가 무려 세 배나 폭등, 급등했었고요. 이 상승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치매의 신약 임상 삼 상 또 성공 기대감 때문에 증폭됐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어때요? 관심이 집중된 것입니다. 근데 이번에 여러분 오백삼십팔억에 아리바이오 지분 몇 퍼센트요? 구 점 구육 퍼센트를 지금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뭐 이후야 이제 명분은 뭐 사업 다각화라든지 또 신규 사업 진출을 위한 목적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이어서 뭐 중국이라든지 또 중동, 그리고 아시아, 또 미국, 뭐 중남미, 이 순차적으로 유럽의 에로 칠월 달에 중으로 예상해 보는데, 이 치매 환자하고 고령화 최고 지역, 특히 유럽에서만 판권 계약이 일조 원 이상, 그럼 로열티 당이 얼마 정도 될까요? 그러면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되겠죠. 예상하는데요. 전 세계 판권 계약금 합계가 한 사조에서 한 오조 정도, 로열티 대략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가정을 해본다면 여러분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올해 안에 아마 이게 순차적으로 완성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유럽만 판권 계약 체결해도 주가는 그냥 이조 원 이상 가는 거예요. 급하신 분들 여러분 지금 꽉 붙잡고요. 그냥 칠월 말까지는 꽉 붙잡고 보유하시면 정말 좋은 결과 나오리라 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반드시 여러분 또 다시 한번 거래 재개 시점에서 그렇죠? 어느 타이밍에 어느 부분에 내가 대응할지 이 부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좀 고평가된 소룩스 주주에서 좀 초저평가된 아리바이오 주주가 되신 거 축하드리면서 거래 재개가 좀 되더라도 여러분 군침 흘리고 있는 게 누가 세력 흘리고 있을까요? 아, 세력들이 흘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 한 주도요. 잘 들으세요. 단 한 주도 매도하지 마시고 꽁꽁 묶어주세요. 아시겠죠? 이건 그냥 거래 재개 동과 동시에 그냥 바로 상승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거래 정지된 시점에서 내가 만약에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라고만 하신다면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 소룩스 관련해서요. 마침 주말이잖아요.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유월을 잘 마무리하면서 칠월로 접어든 시점에서 여러분 정말 좋은 스타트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아, 그동안 정말 유월은 지지부진하기도 했고 특별한 테마가 없어서 조금 심심한 장이었다라면 정말 여러분 칠월은 여름처럼 아주 핫한 장이 될 거거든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혹시 뭐 혼자 기사만 딱 보고 투자하고 계시진 않으시죠? 아니면 뭐 지표를 보면서 그냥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하지 마시고 여러분 보다 정확한 정보 토대로 해서 투자하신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있어요. 소룩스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그냥 소룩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 딱 보내드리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주가 막 갈 때 거래재개 풀는가 동시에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 가장 중요한 피드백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소룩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침 또 제 영상 많이 들어오셨어요. 정말 많이 들어오셨는데 또 신규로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 포함해서 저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이 선물 좀 바로 공개할 테니까요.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열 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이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열여섯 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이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다섯 배에서는 열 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이의 셀바스 에이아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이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십이월 초반에 만 팔천 원대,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십오만 칠천칠백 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팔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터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이 돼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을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소룩스로 돌아와서요. 여러분 제가 앞서서 정말 말씀드렸죠. 바로 소룩스는요, 다른 것보다 신약과 관련된 임상이 가장 큰 이슈가 될 겁니다. 주가가 더 오를까라는 건데 이 아리바이오 경영권 손 바뀐 때문에 주가가 세 배 이상 폭등했죠. 이러면 이 상승세가 꺾인 게 아니에요. 더 크게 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그 다음에요. 치매 신약 임상 삼 상 성공에 대한 기대감 증폭되자마자 투자자들 엄청나게 지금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과연 더 오를까라는 그런 기대감 하나, 그리고 지금 거래 재개가 됨과 동시에 주가는 더 크게 폭등할 것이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면서, 소룩스가 이번에 여러분 오백삼십팔억의 또 아리바이오 지분을 확보를 했죠. 바로 사업 다각화를 통한 신규 사업 진출 목적 때문에 여러분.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종목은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데, 한마디로 여러분 신성장 동력을 가지고 더 크게 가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미리 준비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준비하는 기간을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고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정말 칠월 됐을 때 기분 좋게 여러분 그동안에서 유월 달에 혹시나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은 플러스 계좌로 다시 바뀔 수 있고요. 그렇죠? 저는 유월 한 달 내내 위기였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뭐로요? 기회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반드시 이 기회는 잡고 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 정보 좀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필히 다 받아가시고요. 다 이 정보 좀 받고 나서 빠르게 좀 정보 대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특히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소룩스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소룩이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제 주말 활용하시되 차근차근히 대응만 잘 하신다면 아, 칠월 정말 기대가 되는 장입니다. 여러분 핫한 칠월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뭐겠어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을 보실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크게 올랐죠. 이 박스권 안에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그냥 돌파해요, 여러분. 뚫고 지나갑니다. 올라가요. 여러분 지금 거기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더 갈 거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부터가 저점 매수의 기회다 생각하시면 돼요. 왜요? 한없이 올라갈 종목인데 여러분 괜한 걱정 때문에 기회 놓치지 마세요. 그렇죠?
더구나 여러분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시킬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정보 필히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당연히 대응 전략과 함께 또 추가적인 피드백도 해드릴 테니까 혼자서는 감당하지 마세요. 혼자서는 끙끙대지 마시고요. 저랑 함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소룩스입니다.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소룩이라고만 남기시면 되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요 질문 주시기를 저는 어떠한 어떠한 상황에 있어라고 짤막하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답변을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아니 개개인마다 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일 대일로 맞춤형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뭐 생각나실 때, 특히 뭐 오전 오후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에 문자 주시게 되면, 다만 아 순서는 있어요. 이게, 이게 더 오신 순서가 다 따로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확인하고 답변 드리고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주주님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좋은 기대감이 있는 이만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이제 칠월달 장 시작했을 때 화이팅 하시면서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